근데 어떻게 보면은 성형하는데 어떻게 보면 큰 돈을 쓸 때도 있고 명품 사는데 큰 돈을 쓸 때도 있고 한데 그 상담하는 비용이 전 비싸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아니 우리가 진짜 몸이 정말 크게 절단되는 뭔가 그런 되게 안 좋은 일이 있으면은 그때 우리 큰 돈 내고 치료하잖아요. 근데 마음에 큰 상처가 있을 때 왜 큰 돈 내고 치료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왕따였다고. 음. 교우관계도 원만하지 않았습니다. 왕따였습니다. 결혼도 했지만 결혼식 때는 솔직히 하객 대행을 했고요. 이상하게 친척집만 가면 자, 친정집만 가면 자존감이 낮아져요. 마트에 가서 행여나 마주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친정집을 가지 않게 돼요. 어, 그 년인지 놈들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더 이상 해칠 수 없다는 거를 아시잖아요. 아시는 거 맞죠? 아시잖아요. 머리로는 아는데 실제로 체감하지 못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뭔가 분명히 다 자랐잖아요. 우리는. 그러니까 서른두 살까지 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보다. 어, 삼십 대까지 평범하게 살아내는 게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해내셨죠? 결혼하셨죠? 결혼생활 영위하고 있죠? 어, 뭐, 그리고 원하신다면 나중에 아이도 가지실 수 있죠? 어, 어른이세요. 어, 다 크셨어요. 그 사람들이 그런 식으로 하면은 법적으로 엿을 먹일 수도 있죠. 법적으로 엿 먹일 수 있잖아요, 이제는. 또 상담을 꼭 받아보세요. 계속 뭔가 생각이 나면은, 여러분, 상담이 비싸긴 한데, 근데 어떻게 보면은 성형하는데 어떻게 보면 큰 돈을 쓸 때도 있고 명품 사는데 큰 돈을 쓸 때도 있고 한데 그 상담하는 비용이 전 비싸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아니 우리가 진짜 몸이 정말 크게 절단되는 뭔가 그런 되게 안 좋은 일이 있으면은 그때 우리 큰 돈 내고 치료하잖아요. 근데 마음에 큰 상처가 있을 때 왜 큰 돈 내고 치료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되게 전 중요한 기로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삼십 대가 되고 지금 결혼을 한 상황이라면은 책임지실 게 되게 뚜렷해요. 남편도 책임져야 되고 남편이 나를 책임지는 것도 있지만 내가 남편도 책임져야 되잖아요. 그리고 시댁과 친정을 책임져야 되고 그렇잖아요. 이게 솔직히, 솔직히 그렇잖아요. 결혼이란 게 그런 거가 좀 있잖아요. 어느 정도는 책임질 부분이 생기잖아요. 가족들에 대해서. 그리고 아이가, 아이를 낳으면은 내 아이를 책임져야 되잖아요. 지켜야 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같은 태도시면은 좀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큰 돈 들이시더라도, 그러니까 상담을 너무 비싸게들 생각을 하시는데 진짜 큰 크게 외상을 당하면은 큰 돈을 내고 치료를 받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큰 외상을 내가 마, 내 쪽으로 입은 거예요. 그러니까 큰 돈 들여서 치료를 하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제가 삼십 대라서 알잖아요. 결혼한 사람들이 제 주변에 많아요. 저도. 제 가족도 결혼했고 저도 서른세 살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내가 책임져야 될 거에 대해서 되게 무겁게 다가와요. 진짜 무거워요. 이거는 내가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은 내가 내 가족 못 지킬 수도 있고 이런 생각 들어요. 부모님 늙어가고 있잖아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니까요. 언제까지 하객 대행을 쓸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없다고요. 내가 지금 내적으로 피 철철 흘리고 있으니까 큰 돈 들여서 상담 받으시고 삼십 대를 대비하세요. 삼십 대는 그렇게 만만한 시기가 아니잖아요. 아시잖아요. 결혼 생활 만만하지 않잖아요. 지금처럼 여린 마음으로 지킬 수 있, 있을지 없을지 모를 수도 있어요. 남편이 계속 뭐 바다 같은 마음으로 해, 할 수도 있지만은 지금이면은 너무 약하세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어, 남편도 지켜야 되고 가족도 지켜야 되고 나중에 아이가 태어난다면 아이도 지켜야 되고 현실이에요. 그거는 현실. 내가 책임질 게 생긴다는 건 현실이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라고 얘기하기보단 지금 제가 뭐 한 이십 대 초반이고 그러면 모르겠는데 삼십 대시니까 어, 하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치료 꼭 받으세요. 아셨죠? 어, 그렇게 해서 내가 이번에는 내가 이거 이겨내고야 만다 라고 생각하시고 꼭 이겨내세요. 그러니까 지금 좋은 남편 만났는데 내가 이렇게 내 당당하게 살아도 모자란데 쭈구리처럼 지내고 있는 거 짜증나지 않나요? 잘못은 그 년놈들이 했는데.
Don't fuck me.
안 돼. 어. 난 이제, 이젠 내가 잘 살 시간이야. 이제 내 시간이야. 나, 나 더 이상 미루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시고 세게 나가세요. 어, 세게 나가셔도 됩니다. 내가 왜 그 년놈들 때문에 내가 그렇게 살아야 돼? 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지금 좋은 남편 구했고 난 가족이랑도 별 문제가 없는데 내가 왜 그렇게 살아야 돼? 그럴 필요 없잖아요. 음. 화이팅! 어, 근데 제가 그 상, 상담 이쪽은 좀 잘 모르긴 해요. 근데 그냥 전 좀 적극적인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한 얘기니까 참고하셔서 그런 리서치 같은 거 좀 많이 해보시고 참 찾아보세요. 아셨죠?